저도 좋은 사람에게 왜 고난이 찾아오는지 답을 찾기 위해 오랜 시간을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순간들이 있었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시련이 무의미하지 않음을 알려줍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4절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아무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시련은 우리의 인내를 단련시키고 그 인내를 통해 우리는 영적으로 더욱 성숙해집니다. 이는 마치 금이 불순물을 제거하며 더욱 순수해지는 과정과 같습니다. 결국 고난은 우리를 더욱 겸손하게 만들고 세상의 헛된 의지보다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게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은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에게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나니 라고 증언합니다. 이러한 시련의 과정을 통해 당신은 지금 어떤 영적 열매를 맺어가고 계신가요?